오케이, 자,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차 이름은 클라톤이고요. 우리 형님께서 오늘 그 차를 보러 오셨는데 클라톤을 아예 마음에 드시고 오셨나봐요. 자, 팬을 좀 뜰까요? 팬을 끌까요? 팬 소리가 엄청나게 좀 시원하죠. 그리고 이 변속기 팬 말고도요, 이제 모터 쪽에도 팬도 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방수로 되어 있는 그 라디오 박스, 방수 서버, 방수 변속기, 그 다음에 방수 모터, 그 다음에 방수 스위치까지 있어요. 스위치도 방수예요. 자, 중요한 건 이제 배터리가 있는데요. 우리 형님께서 배터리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일반 배터리하고 틀려요, 여러분. 일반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hard case, soft case가 있는데요. 얘는 지금 소프트 케이스 플러스 지금 이거 잡아주세요. 잠깐만요. 한번 잡아주시고요. 네, 잡아주시고. 자, 배터리 보시면은 자, 몬스터 에너지 배터리예요. 지금 롱 타입이고 숏 타입인데 두께가 좀 두껍죠. 그래가지고 얘들은요, 이렇게 옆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위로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옆으로 세우면은 이제 롱 타입 같은 경우는 긴 거는 옆으로 세우는데 얘는 지금 압축해가지고 8200짜리를 지금 숏 타입으로 해가지고 두껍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얘는 이제 안쪽에 혹시 이렇게 이제 먼지 들어가거나 이제 문제 들어가면 문제가 되면은 쇼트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하게 팩을 하시거나 아니 머리 그 먼지가 없는 곳에 사시면 웬만하면은 더 좋겠죠. 그리고 먼지 있는 한데도 형님께서 이제 쇼트에 대한 내용들이 없게끔 잘한다 그러면 이렇게 비닐봉지 씌워가지고 안쪽으로 이거를 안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좋죠. 왜냐하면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쵸? 이렇게 뭘 똑똑하신 분들은 아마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 아시아신 분들은 다 똑똑하시죠. 자, 그래갖고 여기를 잠글 때는 이게 지금 서로 이제 그 접지력이 좋기 때문에 쭉 당긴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쭉 떼 넘길 때 전선이 너덜너덜 걸 수 있으니까요. 얘는 전선을 여기 살짝 이렇게 오므려 들어가지고 당겨서 이제 하는 거. 아, 저거 안 가져왔다. 그 뭐죠?
삐비.
삐삐. 아, 삐삐요. 잠깐 차 좀 잠깐 구경 좀 시켜주세요. 삐삐 가져올게요. 잠시만, 삐삐가 어디 있을까? 삐삐, 삐삐. 삐삐를 찾아라. 삐삐 찾아 3만. 자, 삐삐를 준비하겠습니다. 삐삐가 없으면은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주행하실 때 이제 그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자, 이게 무엇이냐면은 삐삐입니다. 삐삐. 삐삐. 자, 삐삐는 배터리가 없을 때 이제 알려주는 이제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삐삐라 하면 대지의 기후가 하늘의 기운을 만들어서 홍익인간 정신으로 삐삐 거리죠. 예. 예, 삐삐라서 삐삐입니다. 자, 리얼 사운드 삐삐. 그쵸, 삐삐. 삐삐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주면은요, 배터리가 두 개가 이제 이쪽에 꽂는다. 1셀, 2셀 꽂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얘가 이제 바닥에 놔두니까, 바닥에도 놔둘 수 있어요. 바닥에 놔두는데 바닥을 놔두니까 이게 치더라고, 치면서 얘가 띠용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자, 묻지도 따지도 말고 여기다가 이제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뭐 고정한다는 내용이 이제 그 표현을 하겠죠. 고정시킨답니다. 고정. 자, 삐삐를 고정한다는 의미에서 얘를 이렇게 고정시켜 주고요.
그쵸? 약간 유격 있어도 약간 움직여도 괜찮아요. 약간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이제 덜렁덜렁 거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 다음에 살짝 내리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삐삐를 껴서 일관성 있게 할까요? 일관성 있게. 자, 안쪽에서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렇게 같이 올리면은 삐삐가 이제 장착이 완성이 됩니다. 자, 봅시다. 오케이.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좀 커팅하는 좀 깔끔함이 좀 필요하겠는데. 자, 가위가 있으면은 이거 살짝 살짝 쳐볼게요. 가위가 있으면 너무 크네요. 이거 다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준비 안 하고 하니까요. 좀 랜덤으로 하네요. 자, 전선 자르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전선 자르면 큰일 납니다. 전선 자르면 큰일 나요. 전선 자르지 않게끔 여기로 옆으로 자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옵니다. 자, 이렇게 안 흔들리게끔, 일단 안 흔들리게끔 고정만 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안 흔들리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준비가 됐나요? 자, 어디 보자. 차 준비됐고, 배터리 준비됐고, 그 다음에 조종기가 준비됐고, 충전기는 나중에 형님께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차가 제일 중요한 거 차만 하시는데, 조종기 다시 키시고 얘를 키시면은 들어가죠. 그 다음에 시간 걸리면 삐빅 삐빅 할 때는 얘하고 변속기랑 조종기랑 이제 하나가 됐다라는 걸 의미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얘는 다른 데는 이렇게 잡고 막 윈 잡는데 얘는 잡을 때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부드럽죠. 약간. 이게 약간 그 sensorless라고 해가지고 센서선이 메인선 말고도 센서선이 달려있으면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얘는 약간 거친 면이 있어요. 되게 힘이 좋다는 얘기죠. 거치고 힘이 좋아요. 그래서 살짝 당길게요. 살짝 당길 때가 터덕거릴 수 있어요. 그러다가 그렇죠. 이제 거칠어지면서 하죠. 그래도 몬스터니까, 아, 몬스터가 아니라 트럭이니까 몬스터급 힘이 나오긴 하죠. 잉 하면서 나오죠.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자, 요거 키시고요. 바디. 자, 이제 body pin을 꽂는데 body pin이 방향이 회사마다 다 틀려. 어떤 회사는 이렇게 돼 있고 어떤 회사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이제 위에서 꽂는 방식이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얘는 또 옆쪽으로 꽂고, 이제 옆쪽으로 꽂고. 자, 이제 윙을 잡고 이제 내려가면 되겠죠. 자, 타고 똑같이 생겼나요? 지금? 그쵸? 여러분 벌써 보통 그러잖아요. 그림과 다릅니다라고 했는데 얘는 그림하고 똑같아요. 사진과 약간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색깔도 똑같고요. 오늘 약간 세팅해 볼게요. 차를 위주로 찍어주시고요. 자, 팬 소리가 되게 좋은데요. 자, 행커 배터리 8200입니다. 행커 배터리 울트라 몬스터 에너지 배터리구나. 울트라 몬스터 배터리 8000mm예요. 아이고, 점프대까지. 점프대. 여러분, 점프대가 저희가 이게 일일이 한 번씩 한 번씩 옮겨 다닙니다. 저희가 점프대를요. 점프! 아, 좋아요. 이게 빠른 게 아니라 지금 굉장히 소리가 뭐랄까, 그 엔진하고 다르게끔 윙 하는 소리 들려요. 윙 하는 소리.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 좋습니다. 배음, 엥, 네. 필요 없어요. 달려볼까요? 자, 중립 나오니 잘 보시고요. 약간 왼쪽으로 했네요. 자, 잘 잡히죠? 자, 여기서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보세요. 자, 핸들 있어요, 핸들. 자, 핸들 보시면 이렇게 돌리는데 저는 한 손으로 잡고 핸들 이거 손 잡는 거예요. 제가 자전거 지나가니까, 예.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갑니다. 살짝 갑니다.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자, 한마음 한뜻. 후진할까요? 아, 직진할까요? 직진? 직진? 코너, 부딪히면 안 되죠? 왜 코너 안 트세요? 그렇죠? 예. 그렇죠. 또 후진할게요. 후진. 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옵니다. 오세요. 잘 오세요. 천천히. 이쪽 반대쪽으로. 그렇죠. 점프 한번 해볼까요? 점프 할까요? 저쪽 가세요. 저쪽 가세요. 저쪽 가세요. 돌아오세요. 돌아와서. 돌아와서. 후진할게요. 후진. 후진하면 반대 들어야 돼요. 예, 후진할게요. 후진. 준비됐어요? 네. 아직 안 됐어요. <laughs> 후진됐어요? 준비. 준비. 됐을까요? 점프합니다. 하나, 둘, 셋. 오, 좋았어요. 이렇게. 자, 어느 정도 감이 없겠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쪽 감을 잘 잡으셔야 되고요. 다른 차 트랙 얘는 지금 안 넘어져요. 굉장히 커가지고 사이즈가. 자, 다시 한 번 더. 점프. 오. 레이사이에요, 레이사이에요, 레이사이. 오, 빠르죠? 우와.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한 테스트, 이 정도면은 뭐 간단한 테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VTX 코리아에서 나오는 제품, 그 다음에 알씨라이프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 제조사는 아르마 들어간 건데요. 알씨라이프에서는 이제 VTX라는 말을 많이 쓰죠. 자, 배터리 소개 들어갔습니다. 아까 배터리 했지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울트라 몬스터 에너지 배터리 중에서 자, 8800mm. 자, 뺄게요. 삐삐 빼고, 삐삐 빼고. 8800mm를 해가지고 나온 제품입니다. 똑똑한 우리 회원님들 몬스터 에너지 배터리와 함께 즐거운 알생하시고요. 차량은 뭐죠? 바로 클라톤입니다. 클라톤. 클라톤하고 궁합이 잘 맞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은요, 우리 똑똑한 회원님께서 몬스터 에너지를 잘 사용하는 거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믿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끝.